세상의 사람들 가운데에 고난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전혀 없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고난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신에게 기도하는 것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고난을 당하지 않고 성공하고 그래서 기쁨과 행복함 속에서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고 싶어하는 그 욕망 때문에 사람들은 종교를 찾지 않나 싶습니다. 한때 한국 교회도 불신자들에게 그러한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의 모든 일들이 형통하며 육신이 건강에 강건해지고 또 자녀가 잘 된다는 이러한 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실제로 유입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예수를 믿으면은 모든 것이 다 잘 풀리고 잘 되게 됩니까? 시련과 어려움과 실패가 전혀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까? 분명히 그리스도께서는 승리하신 분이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승리하는 삶이 아니라 늘 실패하는 삶, 자주 실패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았더라고 한다면은 받지 않아도 될 그 고난을 받으면서 그 손해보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 고, 고민이 많을 때도 있습니다. 분명 예수 믿으면은 복 받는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 사람들도 인정할 만큼의 뭔가에 성공한 그런 것이 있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예수를 더 잘 믿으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특히 베드로가 보내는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의 삶이 바로 그러하였습니다. 예수 믿고 이전에 살았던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과 무변별한 그 우상숭배를 버리고 이제 예수를 따라 경건하게 거룩하게 올바르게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의도입니까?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들이 고난을 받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을 것 같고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은 칭찬과 은혜 속에서 살아갈 것 같지만은 그런데 실상은 그 삶으로 인해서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든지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고난을 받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이 신앙을 포기해야 되겠습니까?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삶을 내려놓아야 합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본문을 통해서 고난을 대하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성도가 당하는 이 고난, 이 고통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 성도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당연한 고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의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데 하나가 믿음이고 하나가 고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과 고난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명절 때 가족들이 이제 모일 때 아주 어린 아기들에게 이제 용돈을 줄 때 간혹 천 원짜리 한 장을 꺼내고 또 만 원짜리 한 장을 꺼내서 이 아이에게 보이면서 어떤 거 가져갈래? 라고 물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아이가 선택을 할 때에 천 원짜리를 잡으려고 할 때에 주위 사람들이 아, 그거 말고 다른 거 잡아라고 옆에서 조언을 해줍니다. 그래서 만 원짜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런데 아이가 처음부터 만 원짜리를 잡으려고 할 때는 어른들이 그것을 보면서 아이가 벌써부터 돈을 안다라고 그렇게 웃으면서 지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이와 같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고난과 믿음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어떤 거 가져갈래? 라고 묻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잡으려고 할 때에 그거 말고 다른 거 잡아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둘 다 이 모두를 우리에게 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신 이 두 가지 믿음과 고난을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 그렇습니다. 은혜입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은혜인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의지와 결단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우리가 믿어지게 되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믿고 싶어 해도 하나님께서 믿어지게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우리 안에는 절대 믿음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믿음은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난은 왜 은혜가 됩니까? 고난이 왜 은혜가 됩니까?
오늘 베드로가 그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고난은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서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불시험을 주신다라고 합니다. 시험도 그냥 시험이 아니라 불시험입니다. 참 어렵고 힘들 강렬한 시험이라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이 불이라는 이 단어와 그리고 연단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는 재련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떠오르게 됩니다. 쇠를 재련할 때에 천도가 넘는 풀무불 속에 철광석을 넣게 되면은 철광석이 녹아서 쇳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 있는 쇳물을 이제 틀에 부어서 식히게 되면은 이제 그것이 쇠가 됩니다. 그런데 쇳물이 식어서 만들어진 이 철은 여전히 돌을 비롯한 불순물들이 많이 함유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강철과 같이 강한 강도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돌처럼 깨지기 쉬운 쇠 금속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쉽게 깨지지 않는 강철을 만들기 위해서 쇠를 높은 온도의 불로 가열한 다음에 망치로 후드려 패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쇠 안에 있던 불순물들이 떨어져 나가게 되면서 비로소 단단하고 튼튼한 강철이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은혜인 이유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연단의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아픕니다. 그 과정들을 통해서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튼튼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죄악의 불순물들이 이 고난의 연단을 통해서 떨어져 나가, 나가면서 우리는 더욱더 순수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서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로마서 오 장 사 절에서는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정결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우리 안에 있던 옛 습성들, 죄악된 그 욕망들을 내려놓게 되면서 그동안 우리가 붙잡고 의지했던 세상의 그 헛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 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성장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내 믿음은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의 믿음이었는데 지금은 쑥쑥 자라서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믿음으로 자랐다. 이제 백 퍼센트의 믿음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이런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자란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나 자신을 사랑했고 그리고 세상을 사랑했던 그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내가 사랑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 그리고 그 남은 빈자리에 우리 주님을 채워놓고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고 우리 주님만을 따르고 우리 주님이 주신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이 주신 그 소망에 따라 확신하며 이 땅을 살아나가는 삶의 자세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된다면은, 그렇게 우리가 사랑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것으로 채워놓고 주님의 마음이 가득하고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점점 커져갈 때 우리는 베드로 삼 장에서 보았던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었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되었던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그 삶을 우리는 조금씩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연단은 이처럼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정결하게 하여서 참된 소망을 바라보게 하고 선한 삶의 열매를 맺는 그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은 고난을 제 삶의 성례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성례는 그리스도께서 교회 안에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으로 세례와 성찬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례를 통해서 성도의 신앙과 다른 모든 은혜를 강화해 나갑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례를 통해서 은혜 밖에 있는 자들, 즉 하나님의 자녀와 세상의 자녀를 구별합니다. 고난 또한 우리가 가진 신앙과 믿음의 그 은혜를 강화해 나갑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찾게 하고 더욱더 말씀을 붙잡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우리의 그 힘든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시고 성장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인생이 아니라 고난을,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키우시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은혜인 두 번째 이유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함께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당한 고난은 주님이 스스로 어떠한 잘못을 해서 당하는 그러한 결과로 인해서 받은 그러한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고난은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잘못한 것 없는 그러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친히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앞서 베드로는 이 장에서 이 사실을 말씀하였습니다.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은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우리 주님은 아무런 죄도 거짓도 없는 그러한 분이셨지만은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이 당하신 고난의 목적을 이십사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받으신 고난이고 우리를 낫게 하는 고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이십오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너희가 전에는 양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주님이 받으신 그 고난의 목적이 분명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고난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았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본이 되어서, 이것이 우리에게 본이 되어서 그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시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이십일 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당한 고난을 받을 때에 그리스도처럼 참고 따라가게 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주님이 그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주님은 우리가 자신의 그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하셨을까요?
먼저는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우리가 참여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고난 당하시는 그 주님의 아파하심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고난을 함께 나누고 동참하고 그 연합하는 자로서 우리를 부르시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부르심을 통해서 우리와 연합하시고자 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는 그 고난에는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억울하고 부당한 그러한 고난, 힘들고 어려운 고난, 이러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완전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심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완전히 성취가 되었습니다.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계획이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통해서 성취가 되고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의 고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고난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에 함께 참여한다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까지도 우리에게 참여하게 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고통 가운데 몰아놓았던 그 죄와 죽음의 권세를 깬 부활의 권능이고 영원한 생명이며 또한 하나님 자녀의 자녀된 영광인 것입니다. 이처럼 지금 당장 받는 고난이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은혜의 고난을 어떠한 자세로 받아들여야 합니까? 고난을 받을 때 여러분들은 기쁘시고 즐겁습니까? 힘들지요. 늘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그 고난을 받을 때에 어떠한 자세로 받아야 하는 것을 받아야 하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죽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받는 고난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하는 고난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은혜의 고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되고 우리의 신앙을 성숙시키는 그러한 고난입니다. 이러한 고난은 우리에게 복이 되는 고난입니다. 그러나 살인, 도둑질, 악행과 같은 범죄함으로 인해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은 죄에 대한 심판의 결과로 오는 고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그 고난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이 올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으로 우리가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고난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고난을 맞이했을 때는 회개해야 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여서 돌이킨다면 그때 비로소 은혜가 되는 고난이 되겠지만은 그렇지 못하고 회개가 없이 고난을 맞이하게 된다면 결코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육 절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서 베드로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말로서 안디옥 지역에서 그 지역 사람들이 바나바와 사울과 및 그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렇게 부르면서 시작된 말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말의 배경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성도들의 그 신실하심을 사람들이 인정해서 그렇게 불러준 호칭같이 보이지만은, 그런데 이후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말은 교회와 성도를 비꼬우고 멸시하는 그러한 의미로 사람들이 사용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현실로 보면은 예수쟁이라는 그 말로 우리를 조롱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서 그들이 하는 조롱과 멸시에 숨거나 그리스도가 아닌, 그리스도인이 아닌 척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부끄러워하느냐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을 때에 잡혀가시는 그 주님을 보고 도망쳤습니다. 어린 요종의 그 질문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성령 충만하였을 때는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고쳐진 그 사건으로 산헤드린 공원, 공회에 섰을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 앞에서 그들이 더 이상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예수를 가르치라, 가르치지도 말라고 했던 그 명령을 거절하면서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이런 베드로가 지금 이 편지를 이렇게 쓰면서 그가 부끄럽게, 부끄럽다라고 든 생각이 무엇이겠습니까? 처음에 잡혀가는 예수의 제자를, 제자라는 그 사실이 부끄러워서 그가 부인했겠지만은, 그러나 성령 충만한 이후에 이 글을 쓸 때 그가 생각해 보면은 세 번을 부인한 것이, 그리스도를 부인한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부인한 것이 너무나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더 담대하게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선언하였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유로 받는 그 고난에 부끄러워 숨, 숨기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먼저 십칠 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교회에서 심판이 먼저 시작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심판을 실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받아들인 교회 가운데 먼저 이것이 실행되어집니다. 그 실행의 결과는 용서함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심판의 그 저주를 받으셨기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우리는 심판에서 용서함을 얻게 됩니다. 부활과 영생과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과연 어떻게 됩니까? 멸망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목적대로 이미 구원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받는 이 고난을 두려워하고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멸망당할 세상 사람들이 주는 그 고난에 우리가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득세해 보여도 결국에는 그 마지막에는 우리는 고난이 끝나고 영원한 영광과 영원한 생명이 넘치겠지만은 이제 그들은 영원한 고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소망 가운데서 선한 행실로 삶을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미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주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을 주실 것이고 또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그 고난을 우리가 더 이상 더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넉넉하게 감당함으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주의 자녀로 날마다 성장하고 연단되어지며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